김주공 선수가 지금의 위치보다는 한 단계 밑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제일 높은 곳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이희균, 이찬동 선수, 지난 경기와 조합과는 다른 어, 미드필더 조합을 들고 나온 광주가 되겠습니다. 구자룡 선수가 어, 리그에서는 한 달 만에 이름을 올렸고요. 그리고 어, 일류첸코 밑에 이지훈 선수가 나왔고 송민규 선수가 나왔습니다.
한가위 날 펼쳐지는 광주 대 전북의 삼십일 라운드 경기, 주심의 쓸소리와 함께 전반전 사십오 분 출발이 됐습니다. 왼쪽에 노란색 상하의 유니폼이 홈팀 광주고요. 오른쪽에 하얀색 상하의 유니폼이 원정팀 전북입니다.
엄청 엄청 지금 불편할 텐데 걱정이 됩니다.
그렇죠. 네. 어, 지금은 부심과 김진수 선수가 겹쳐서 넘어졌어요.
아, 네.
에, 두 사람 다 괜찮아야 될 텐데 부심도 일어나고 김진수 선수도 일어났습니다. 알렉스 전방 쪽으로 길게. 다시 헤더.
네.
김주공. 헤이스.
자, 열려 있어요. 아, 네.
헤이스의 슈팅 힘이 실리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헛맞은 것 같아요.
정확한 임팩트가 되지 않았죠.
예. 세트피스 수비에서 전북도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역습으로 바로 가져갈 수 있을지. 이지훈 전방 쪽으로 잘 밀어줬는데요. 한교원. 그리고 오른쪽 우측에서 이용. 박스 안쪽까지 크로스를 만들어놨고요.
자, 안 나왔어요.
슛 왼쪽으로 뜹니다.
오, 네. 야, 그야말로 순식간에 상대방 진영으로 올라온 전북인데,
자, 이지훈이 벌려주면서 시작을 했었던 역습이고요. 크로스까지 잘 만들었고 한교원의 마지막 슈팅이 위쪽으로 뜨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잔디가 약간 좀 뻑뻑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용 선수가 앞쪽으로 패스를 줬을 때 생각보다 공이 미끄러져 나가면서 볼의 스피드가 빨라지지 않았었고, 그러면서 이지훈 선수가
맞습니다.
어,
오! 자, 지금은 송범근이 머리를 일단 막아내긴 했는데 넘어졌죠?
어, 네. 어!
지금 파울이 아니라는 판정입니다.
네. 굉장히 좀 위험한 백패스였었고요.
이 김민혁 선수였던 걸로 보이는데,
네, 백패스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었죠. 그러면서 몸, 어, 머리를 잘 걷어내긴 했어요. 네, 이 이후에 이제 이용과의 접촉인데, 아, 봅니다.
자, on-field review 보러 갑니다.
본다는 것은 뭔가가 있다는 건데.
네. 그렇죠.
자, 먼저 이제 엄원상이 발을 앞쪽으로 갖다 대는 상황에서 이용 선수가 뒤에서 판단을 할까요?
정회수 주심 on-field review 끝났고요. 피케이 찍습니다.
피케이 찍습니다. 네, 찍습니다. 거의 동시에 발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네. 인천전에 피케이 득점을 한 바 있었던 헤이스인데요. 헤이스 슛!
아, 안 들어왔어요.
골대 강타! 안 들어갔어요! 걷어냅니다.
네, 이거를 놓치네요. 이 기회를 놓쳐요.
아, 광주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아, 너무 힘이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송범근 골키퍼는 속였는데 반대로 뛰었는데,
네.
자, 그런데 이것이 크로스바를 맞고 나옵니다.
아, 네.
그리고 빠르게 공을 방출해줬죠. 송민규의 터치가 김원식 일어나서 곧바로 공을 끊었습니다.
어, 김원식이 일어나자마자. 네.
김원식, 엄원상
엄원상. 엄원상.
주고 들어가죠.
어, 어, 네, 김주공.
김주공! 김주공이 최근의 폼을 보여주는 터닝과 슈팅이었습니다. 주고 돌고 왼발 슈팅까지.
아니, 좋은 공격이었어요. 확실히 공격을 만드는 과정은 전북보다 광주가 현재 상황으로서는 훨씬 더 나은 모습이에요.
피케이를 실축하면서 전북 팬들이 안도의 한숨을 쉰 것은 맞습니다만
중원에서의 어떤 그 조직적인 패스라든지 짜임새가 좀 있었으면 하는 어, 바람이 있습니다.
저도 만들어가는 패턴이 있어 보이는 느낌이 지금은 아직 안 나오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백승호가 올라왔을 때, 네,
헤더! 그래도 이번에는 좋은 공격을 한번 마무리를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류첸코가 머리로 돌려놓는 헤딩. 그리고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서 어, 전북은 이거 선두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자, 다시 한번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싸움을 붙일 수 있죠.
김진수 다시 한번 재차 크로스. 헤더!
어, 골대 한 번 더.
크로스바!
네.
가까스로 막아내는데 성공하는 광주입니다.
자, 이렇게 올려야 돼요. 네, 전북은 이렇게 해야지만 이런 찬스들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다시 한번 이용 크로스 헤더! 일류첸코 골!
들어갑니다. 효과를 봅니다.
일류첸코의 득점 일 대 영 전북 현대.
네.
김상식 감독인데 그림이 바로 연출이 됐고요.
구스타보가 경합을 해줬고 떨어지는 볼 일류첸코가 마무리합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은 이 광주 선수들이 정회수 주심에게 무언가를 좀 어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뭔가 봅니다.
어, 보러 가는데요.
팔에 맞았다라면, 어, 맞았더라면 뭐 고의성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맞으면 무조건 이제 핸드볼 파울이 되는 건데.
공격 상황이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광주 골문 쪽으로 가는데요.
아!
아, 구스타보의 그렇습니다.
자, 이거 골 취소입니다.
골 취소가 됐습니다.
김원식의 방어. 다시 한번 문선민. 자, 문선민과 이지훈이 맞붙고 있고요.
네.
오!
오! 확실히 지금 가운데에 두 명의 이 외국인 공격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광주를 흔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금 이한도 선수가 좀 아슬아슬한 장면을 연출을 했어요.
뒤에서
백승호. 백승호!
들어가요! 백승호!
와, 과감합니다.
백승호의 득점 일 대 영 전북현대.
네. 자, 광주가 후반 계속적으로 이제 밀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네. 지금 그라운드에서 약간의 좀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어떤 상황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으나, 네.
네. 좀 말리고 있거든요. 보죠. 그리고 백승호가 슈팅을 하는 장면이 있었고요.
아우, 대단히 좋은 슈팅이었습니다.
대단한 슈팅이었고.
네. 아, 또 앞에 굴절이 되면서 상단으로 꽂히는, 결과적으로 꽂히는 그런 슈팅이 됐습니다.
네.
아, 구스타보 하는 게 많습니다 지금.
예.
사실 구스타보가 후반전에 <laughs> 들어와서 골대도 맞췄고 뭐 골 시도가 되긴 했습니다만은 어, 일류첸코의 골도 도울 뻔했고.
그렇죠. 또 구스타보.
어우, 네.
헤더 골!
아, 구스타보! 아, 하지만 그 전에 파울.
아, 이번에는 그 전에 반칙을 선언을 합니다.
네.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이 광주 수비수들의 상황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아, 예.
오, 네. 구스타보가 이제 뒤쪽에서 헤딩 경합을 하면서 좀 밀었다 라는 얘긴데요.
수비해내는데 좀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광주입니다. 뒷공간 쪽으로 엄원상이 뛰죠.
자, 이 온사이드요. 자, 기동력인데요. 광주가 믿을 건 기동력인데요.
뒤쪽에 있어요.
아, 네.
터치가 아쉽습니다. 구스타보. 이번엔 김보경이 슈팅을 하려고 했는데 먹히지 않았고요.
네.
공간 쪽으로 빠지죠. 엄원상.
오!
어머!
어, 자책골이에요.
골! 구자룡의 자책골 일 대일 동점 광주에프씨.
아, 역시 빠른 역습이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저는 사실 지금 장면에서 제가 이제 그 앞쪽에 안 보이면 뒤로 쭉 뺐다가 다시 시작해도 된다, 그런 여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있는 팀이 저렇게 앞쪽으로 계속 밀어주려고 하나라는 의문점이 생겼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 좀 뒤쪽으로 뺐다가 다시 올라갈 필요가 있었는데 다시 구스타보를 보면서 무리해서 볼을 투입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그게 잘리자마자 바로 역습을 허용을 했습니다.
어, 광주에프씨의 전방 자원들은 한 명, 두 명의 선수로도 굉장히 빠른 역습을 구사할 수 있는 팀인데 엄원상의 크로스가 구자룡 선수 맞고.
그렇죠. 네. 엄원상의 속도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전북 입장에서는 조심해야 되고, 또 광주는 오, 네.
그렇죠.
안 불었어요.
저 이거 반칙 아니에요?
어!
송민규의 마무리가
아, 송민규의 마무리가 여기서도 안 나오네요.
윤평국을 뚫어내지 못했고요. 김보경, 문선민 막힙니다.
이지훈이 문선민을 잘 막아주고 있고요. 수비적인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죠.
아, 윤평국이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막았습니다.
네, 어, 정말 침착했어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응시하면서 윤평국이 이민기 선수가 왼쪽에 있으면서 조금 더 수비적으로 어, 왼쪽 라인을 맞춰놓을 수 있게 된 광주입니다.
그렇죠.
어!
오, 네.
지금 약간 실수였어요.
이거는 어, 수비수들 간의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았던 장면이었었죠.
일류첸코, 구스타보, 다시 일류첸코,
네, 잘 만들었어요.
송민규, 송민규 크로스
먼 쪽에서 아, 네.
나갑니다. 아, 이번에 엄지성이 공을 쉽게 잡지 못했고 김승대 모습이 어!
어? 어?
어 지금은 골절이 됐죠?
오, 네. 아, 앞쪽에서 바운드가 이상하게 튀면서 송범근 골키퍼가 한 번에 잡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네. 아마 엄청 깜짝 놀랐을 텐데 근데 공격이 이어지고 있죠.
네.
오른쪽 크로스, 뒤쪽에 기다리고 있는 김주공,
자, 일단 올라갑니다. 광주 선수도 올라갑니다.
이으뜸, 어? 이으뜸의 크로스. 여기서 애매하게 됐어요.
사실 그렇습니다. 먼 거리에서 위력이 그렇게 없는 슈팅이었는데 잔디가 이렇게 고르지 못하다 보니까 송범근 골키퍼 바로 앞에서 바운드가 툭툭 튑니다.
그렇죠.
네, 여기서 튀면서
네. 이제는 알렉스가 또 대응을 좀 합니다.
이번엔 일류첸코 떨고고요.
일류첸코 가슴으로 내려놨죠. 김보경. 추가 시간 육 분입니다. 길어요.
잘 들어왔어요.
일류첸코!
네.
마지막 몸을 날리는 수비 이한도. 아, 지금은 김봉진이었네요. 아, 김봉진 아파요. 백승호가 코너킥을 처리합니다. 헤더로 끊습니다. 빠르게 쫓아왔던 이민기인데요. 윤평국 키퍼 놓쳤어요!
어! 아, 들어갑니다. 치명적인 실수예요.
자, 그리고 골망을 흔드는 송민규의 킥이 나왔습니다. 윤평국 골키퍼가 치명적인 실책을 했고요. 스코어는 전북이 이 대 일을 만들게 됐습니다.
와, 이거는 와, 이거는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실수입니다.
네, 키퍼고요.
아, 이런 실수를 어려운 상황도 아니었었는데.
네. 그리고 송민규가
아!
지금 또 미스예요.
아! 네.
송민규! 아, 송민규 위쪽으로 나, 지금 윤평국 선수가 힘들지만 이건 마지막까지 정신을 잡아야 돼요.
어. 네, 흔들리고 있어요. 네, 지금 네. 야, 윤평국 선수가 지금 많이 네.
지금 너무 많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래도 멘탈을 잡아야 됩니다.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고요.
네. 네, 송민규 선수가 마지막에 다시 오른쪽 송민규.
그리고 휘슬을 울리면서 경기 종료.
아, 경기 끝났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 일 대 이. 전북이 이 대 일로 승점 삼 점을 가져갔고 광주는 정말 잘 싸웠지만 마지막에 그 치명적인 실수가 아, 결국에는 경기를 아, 패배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네, 뭐 전북의 긍정적인 부분은 이제 후반전에 구스타보를 투입을 하면서 공격에서 좀 어, 많은 변화를 준 게 효과를 봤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